네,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이제 또 하루가 밝았습니다. 이제 막바지 모내기를 하려고 하니까 폼파레버가 부서졌습니다. 어디가 부서졌냐면 지금 여기 보이면은 여기 홈이 있습니다. 어, 새 건데요. 요렇게 이제 걸리는 부분이, 이 부분이 지금 부서졌습니다. 부서져 가지고 어, 우선 뭐는 심화되고 또 주말이 껴가지고 부품 주문도 안되고 해서 일단 임시방편으로 철사를 이제 고정을 해갖고 사용을 했습니다. 이제 오늘 이제 이거를 이제 갈아 보려고 합니다. 아, 이제 저거를 갈기 위해서는 어, 요 녹색 카바, 녹색 카바를 이제 뜯어내야 됩니다. 일단 본네트를 여시고 어, 여기 십 밀리미터 있습니다. 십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를 푸십니다. 어, 그리고 요 중간에, 중간에 또 십 밀리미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도 십 밀리미터가 있죠. 일단 이거는 손으로 풀었습니다. 미리 풀어놨고요. 십 밀리미터를 풀겠습니다. 원래 이게 잘 부서지지가 않는 건데 아마 이앙기가 이제 도로 주행을 하다 보니까 진동에 의해서 어, 이게 부서진 것 같습니다. 어, 이앙기는 구보다 어, 케이피 모델입니다. 팔 조입니다. 하고 어, 이렇게 어, 손으로 이제 자, 이렇게 잡아당기면은 아, 이렇게 이제 분해가 됩니다. 이걸 뜯는 이유는 어, 지금 저 안에 이제 커넥터 잭이 있습니다. 잭 때문에 이제 어, 이 커버를 빼는 거고요. 어, 혹시나 지금 이렇게 딱 보십시오. 보시면은 이제 사용하시다가 이 펌파 레버가 부서졌다. 근데 지금 대리점에 부품 재고도 없고 어, 부품 주문을 하려니 뭐 주말이 꼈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임시방편으로 이렇게 고정을 해서 사용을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일단 고정한 거를 이렇게 뜯어내겠습니다. 뜯어내면 이제 이 레버가 떨어지겠죠. 지금 요, 어, 자, 여기에 걸리는 이 부분이 벗겨져 나갔습니다. 완전히 그냥 박살이 나버렸네요. 아, 그리고 어, 요게 핸들 이렇게 뭉치가 있습니다. 핸들 커버죠. 커버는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그냥 눌러 가지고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 아, 제가 이 어, 미리 제가 이제 저기 파손이 돼 가지고 일단 임시방편으로 쓴다고 이 녀석을 먼저 분리를 해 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손을 넣어서 쫙 깠네요. 아무래도 어, 이 커버를 어, 떼놔야 좀 손이 좀 수월하게 어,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커넥터 잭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흙이 끼다 보면은 아, 이게 이제 좀 잘 눌러지지가 않을 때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눌러서 잭을 빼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교환을 하겠습니다. 자, 교환을 할 때는 지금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 레버가 위쪽으로 올라오게끔 해가지고 이제 꼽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잭부터 꼽으시고요. 이렇게 잭을 꼽았습니다. 잭을 꼽고 뒤에 이제 이렇게 십자 드라이브로 이런 코로나 문자가 와서 아, 영상이 끊긴 점 아, 이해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하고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걸도록 하겠습니다. 한 여기쯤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요거를 이렇게 채워주시면 되는데, 어, 요 뒤에, 어, 저 구멍 보이죠? 저렇게 이렇게 저 홈에 그 고정 철사가 저렇게 안에 걸려야 됩니다. 걸리게끔 해서 이제 십자 드라이브를, 십자 드라이브를 이용해서 이제, 어, 철판 떼기를 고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고정을 하시고, 다시 이제 요것은 어, 판넬은, 판넬은 그냥 그대로 손으로 꾹꾹 눌러서 조립을 해주시고요. 아, 그러면 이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고정이 됐고, 이제 카바를 씌우겠습니다. 카바. 카바는 여기 구멍이 있습니다. 구멍으로 넣어서 쑤시 넣으면 되고요. 여기도 이렇게 와서 어 이제 홈을 맞춰고, 이렇게 꼽으면은 이 고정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폼파 레버가 뭐 정상적으로 작동은 되겠죠. 그래도 어 이제